안녕하세요. 오곡실 농장 <laughs> 우창호입니다. 저거 안녕하세요. 오곡실 농장 우창호입니다. 저는 아버지와 함께 유기농 쌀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유기농 쌀을 열심히 재배하여 고성군의 안전하고 맛있는 먹거리를 생산하는 게 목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 경남 고성에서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는 박혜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경남 고성에서 블루베리 농장을 하고 있는 박혜훈입니다. 저는 블루베리 하면은 제 이름이 나올 정도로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농부가 되고 싶고요. 블루베리 농장을 잘 꾸려 나가서 청년 농부들도 잘할 수 있다는 것, 아, 잘할 수 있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감자 농사를 짓고 있는 감자븐파머 박희명이라고 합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농사를 짓게 된 이유는요, 어, 단순히 그냥 농사가 좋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이게 미래에 대한 사업, 사업이라든지 이러한 희망이 너무 보여서 일단 시도, 시도를 하게 되었고요. 저는 이 감자를 통해, 통하여서 물론 감자뿐만 아니라 다른 농산물과 이런 유튜브를 통하고 홍보를 통하여서 더 많은 사람들과 청년 농업인들이 조금 더 희망이 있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 식물 조직배양 전문회사 비트로플렉스 대표 최원석입니다. 아, 어릴 적 식물이 좋고 또 농업이 좋고 농촌이 좋아 그 길을 따라 고성군까지 제가 귀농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, 현재 벌레잡이 식물과 식물 조직배양묘를 전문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앞으로 어, 경상남도를 대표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더 나아가 세계 무대에 당당히 서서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농업인이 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!
성
군
고성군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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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